안녕하세요, 콜드모바입니다. 오늘은 전투력 수치가 높아지는 장비와 스탯을 알아보겠습니다. 전설 이상급의 무기 장비 액세서리 중에서 투력이 유별나게 높아지는 장비들이 있더라고요. 그보다 재미있는 건 스탯별로 올라가는 전투력 수치인데요. 정말 예상도 못한 좋은 스탯도 발견했습니다. 좋은 스탯을 알고 나면 뭐부터 도감해야 할지도 답이 나오겠죠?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와 게임의 발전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오늘 실험을 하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 가문 전투력으로 랭킹이 매겨지고요. 당 내에서도 전투력 순위가 보여집니다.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한가요? 조금이라도 올라가고 싶은 이 마음 이해하시죠? 오늘 실험은 전투력에 집중한 결과라는 거 기억해주세요. 대전 컨텐츠에 아홉 명이 필요하잖아요? 메인 조합 외에도 장비를 채워줘야 하는데 너무 비싼 거보다는 투력 높은 장비와 스탯을 챙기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장비는 무기 방어구 악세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장비는 모두 벗긴 상태에서 하나씩 착용하며 체크했습니다. 장비들의 강화나 인챈트가 다르지만 감안하여 큰 차이 없게 체크했습니다. 마지막에 요약 정리해놨으니 가볍게 봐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무기입니다. 맨 처음 장비는 사운딕인데요. 확실히 모든 부위에서 신화급이 훨씬 좋은 성능입니다. 하지만 저 같은 소시민은 메인 조합에 채워주는 것만도 벅찹니다. 중요한 건 서브 캐릭터가 착용할 전설 장비인데요. 보시다시피 크레세리 bracelet이 월등한 수치를 보여줍니다. 공격력, 방어 무시, 블로킹 무시 세 가지 옵션 모두 훌륭하니 이 영상이 나간 뒤로 인기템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전투력이 아주 좋은데 성능은 어떨지 다음에 체크해보겠습니다. 오르덴보다 좋은 성능이 나온다면 꿀잼일 텐데 말이죠. 그 외에 속성 무기인 그라비티 윙즈 소드도 높은 수치입니다. 재료가 남는다면 투력 올리기에 좋겠죠? 참고로 다른 속성도 동일한 투력이 올라가니 필요한 속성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방어구입니다. 신화급에는 못 미치지만 다른 전설급보다 눈에 띄게 좋은 것들은 색칠했습니다. 다이아더스트 메탈 벨트와 게레로의 파워 장갑이 뛰어난 수치를 보여줍니다. 전설급도 거래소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올라오는 게 많은데요. 오늘 이 자료들 보고 수치 높고 저렴한 거 찾아서 뻥투력 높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악세입니다. 패러사이드 이어링과 레이나 반지가 다른 전설 악세에 비해 높은 수치가 올라갑니다. 무기 방어구 악세 한 번에 보여드립니다. 캡처했다가 사용하세요. 모든 아이템을 확인해보지 못한 게 아쉽습니다. 하지만 다음에 나오는 스탯별 전투력 수치를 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스탯별 전투력 수치를 체크한 방법입니다. 먼저 모든 장비를 벗고요. 인챈트가 되어 있지 않은 영웅급 장비를 하나 장착합니다. 여기서 올라가는 수치를 기준으로 잡고요. 영웅급 아이템인 이유는 한 가지 인챈트만 체크해야 하기 때문이고요. 한 번씩 인챈트를 하고 다시 착용해봅니다. 그러면 인챈트 없는 장비보다 얼마가 더 나오는지를 알 수 있고요.
인챈트별로 여러 번씩 체크 후 퍼센테이지별 전투력을 체크하면 최대 인챈트가 되었을 때 수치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데이터로 일 포인트당 올라가는 전투력 수치도 알 수 있고요. 먼저 무기 인챈트 비교입니다. 공격력이 가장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는 신기하게도 치피와 정신력 증가가 나왔습니다. 정신력이 높은 수치긴 하지만 인챈트는 하지 마시고요. 대신 더 훌륭한 쓰임새가 있습니다. 솔직히 누가 도감에서 최대 정신력 증가를 찾아서 찍겠습니까? 이제부턴 전투력 올리기 위해 정신력 도감을 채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이건 좀 꿀팁이죠. 저번 영상에서 인챈트별 데미지 비교를 했는데요. 방어무시가 좋은 효율을 보여주었죠? 무기 인챈트는 방어무시 증가와 공격력 증가를 올리는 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물론 저의 주관입니다. 다음으로 방어구입니다. 여기가 오늘의 핵심인데요. 일 등 먹은 방어무신해성을 보세요. 이 등의 세 배입니다. 이게 맞나 싶어서 다시 해보았는데 맞습니다. 저는 앞으로 방어구 인챈트는 치명타 저항과 방어무신해성 하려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도감에서 방어무신해성을 올리면 굉장한 전투력 증가가 되겠죠. 블로킹도 제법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치명타 저항은 워낙 뛰어난 스탯이기에 당연히 챙겨야 하고요. 액세서리는 중복이기에 따로 안 했습니다. 공격력 증가와 쿨타임 감소 찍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투력 올리기 좋은 장비와 스탯 정리합니다. 장비는 이 표를 참고하시고요. 추천 인챈트는요. 무기는 방어무시 증가와 공격력 증가, 방어구는 치명타 저항과 방어무신해성, 악세는 공격력과 쿨타임 감소, 도감에서 올리면 좋은 의외의 스탯은 방어무신해성 증가, 최대 정신력 증가입니다. 표들을 활용하여 효과적으로 전투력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좀 길었죠? 학창시절 때도 안 하던 공부를 여기서 하고 있네요. 이 다음은 개인적 이야기입니다. 현재 콜드모바의 구독자는 삼천오백여 명인데요. 그라나도 에스파다m 하나만으로 여기까지 오다니 너무 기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시간을 확보하여 채널을 키워갈 예정입니다. 주력은 당연히 그라나도 에스파다m이고요. 한국과 대만에 이어 영어와 일본어 영상도 만들 예정입니다. 준비가 되면 컨텐츠 라이브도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다른 모바일 게임 영상과 재미 위주의 쇼츠 영상, 추가로 다른 플랫폼에도 영상과 자료들 업로드하여 확장할 계획입니다. 물론 이 계획들도 계속 업그레이드가 될 거고요. 중요한 건 컨텐츠와 재미라고 생각합니다. 이 채널을 처음 시작할 때도 말씀드린 거지만 구독자님들과 즐거운 모바일 게임 라이프를 즐기기 위해 노력하고 꾸준히 발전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콜드모바였습니다.